명품 살 때는 카드만으로 결제가 안 되니까 일단 최대한 현금을 뽑으시고. 육 개월이 좀 안 남았거든요. 이걸로 일본에 가볼게요. 얘가 비행기 탔을 때 휴대폰이 없어져가지고 오늘은 구월 십일일, 제 여권 만료일은 삼월 삼일. 지금 육 개월이 좀 안 남았거든요. 이걸로 일본에 가볼게요. 일단 일본에 가려면 휴대폰부터 어떻게 해야 되잖아요. 저는 뭐 로밍도 있고 유심도 있고 한데 이렇게 이심을 항상 쓰고 있어요. 이게 가격도 저렴한데 지금 저 공항이거든요. 공항에 와가지고도 이렇게 비행기 타기 직전에 할 수도 있어가지고 미리 준비 안 해도 돼서 저는 이게 편해요. 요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 봐주세요. 안녕! 저는 결국 유효기간 육 개월도 안 남은 여권을 가지고 일본에 왔어요. 어, 그게 제가 이번에 유효기간 얼마 안 남아가지고 찾아보니까 일본은 그냥 유효기간 내에만 있으면 입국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 돌아가는 날까지만 그 기간이 남아있으면 된대요. 가끔 뭐 지나고도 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건 불안하니까. 아무튼 여기는 후쿠오카 공항입니다. 아무튼 제가 이전에도 뭐 일본 여행 짐 싸는 거나 아니면 일본 여행 가이드 이런 영상들을 올렸었는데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거랑 정보가 바뀐 것들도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좀 제대로 알지 못하고 말씀드린 부분들도 있었던 것 같아서 이번 이 영상으로 아주 그냥 끝장을 내보려고요. 뭐 쇼핑 관련 뭐
한국보다 더 싼 브랜드나 뭐 할인받는 방법이나 tax refund 받는 법, 그리고 뭐 주의할 점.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쇼핑 가이드 영상 따로 만들어서 올릴 거거든요. 그것도 이제 구월 내로 올라갈 거니까 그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그냥 뭐 여행 꿀팁이나 여행 루트 같은 거, 맛집 같은 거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만약에 공항에서 그 트래블 월렛 카드 출금하는 거 있잖아요. 수수료 없이 출금하려면 여기 국제선 말고 국내선 쪽으로 가야 돼요. 국내선은 이쪽에서 저기 보이죠? 저기 여기 셔틀이 있거든요. 저거를 타면 국내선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무료 셔틀이니까 저거 타고 국내선 쪽으로 가셔서 출금하시면 되고, 거기서는 또 지하철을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 타려고 해도 요거 셔틀 타고 가시면 돼요. 후쿠오카는 시내까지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가기도 하고 택시비도 한 이만 원 안쪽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근데 택시를 타요. 일본 택시는 자동문입니다. 건들지 않아도 돼요. 아, 일본이랑. <laughs> 일본 올 때 또 챙겨야 되는 게 이거 어댑터잖아요. 일본은 백십 볼트여가지고 우리랑 이 전압이 다르단 말이지. 그래서 요 돼지코 요 어댑터를 꼭 챙기셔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는 요거를 그 공항에 그 통신사 창구 가면 일 인당 세 개씩 빌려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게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로밍을 하는 사람들한테만 일 인당 한 개씩 빌려준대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따로 챙겨 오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숙소에서도 웬만하면 보통 이거 빌려달라고 하면 어댑터 커다란 거 빌려주는 데가 좀 많더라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챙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원래는 십 분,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근데 <laughs> 내가 출근 시간인 거 생각 못했어. 지금 엄청 막혀가지고 그래서 어쩐지 고속도로로 갈 거냐 추가 요금 육백삼십 엔 있다 물어보더라고.
글로 갈 걸 그랬어요. 너무 막힌다. 택시비가 벌써 후달달달. 저희 숙소까지 택시비는 아침에 막힌 기준으로 요만큼 나왔습니다. 짠! 이번에 예약한 숙소는 여기 리치몬드 호텔. 여기는 진짜 바로 앞이 이렇게 이와타야 백화점이에요. 그래서 진짜 쇼핑하러 오기에는 이 숙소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런 분위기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도착해가지고 연대가 없어요. 에? 진짜 올 걸 그랬다. 줄이 벌써 있네. 저희가 오픈 지금 한 오 분 전에 도착했는데, 아, 오픈 전이니까 이렇게 쫙 다 들어갈 리는 없겠지? 좀 많은 것 같아. 아, 진짜 여기로 올걸. 신을 수 있다. 아. 오, 앉는 자리다. 오. 음, 한국어 메뉴판이 있어요. 음, 그래? 못 들었어. 무슨 히레. 얘가, 어, 난 얘가 너무 맛있겠다. 일본에 오면 돈가스를 꼭 드세요. 왜냐면 일본 돈가스는 한국 돈가스랑 맛이 달라요. 제가 음, 저온에서 이렇게 오래 튀겨서 그런지 막 이 튀김옷이 엄청 바삭바삭한 건 아닌데 되게 진짜 고기가 약간 엄청 부드럽고 여기 보면 완전 약간 핑크핑크 하잖아요.
저온에 튀겼대.
그래서 꼭 진짜 뭔가 부들부들해. 그리고 이 뭔가 씹었을 때 나오는 그 유즙 그 기름 맛이 되게 달라요. 근데 들어보니까 이게 진짜 쓰는 기름이 다르대. 저는 일본 오면 무조건 돈가스는 무조건 먹어요. 여기 맛있는 것 같아. 전 이 비계 부위가 너무 맛있어. 짠! 한 조각 남았지만 거의 클리어. 좀 지저분하게 하고 가네. 안녕. 저는 트래블 월렛에다가 이 정도를 충전을 해놨는데 제가 오늘 카드를 안 가져와가지고 못 써요. 근데 엄마는 카드를 들고 왔거든요. 근데 그냥 원래는 이거는 그냥 두고 다른 카드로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엔화가 너무 올라서 구백십 원도 넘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송금이 된다고 해서 엄마한테 한번 송금을 해보려고요. 하루에 약 백만 원 정도까지 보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십일만 엔을 어, 네, 일 일 한도 백만 원을 초과했대. 십만 팔천 엔 도전. 오, 완료! <laughs> 만나보자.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엄마 거에 돈이 생겼어. 어, 대박. 어, 어, 수수료도 없다. 맞지? 어, 수수료도 없다. 버스가 왔어요.
일본 버스는 뒤에서 타는 거고 뒤에서 티켓을 뽑으면 돼요. 근데 왜 안 열려지지? 아, 그래서 티켓을 뽑으면 자기가 탄 위치가 나오거든요. 저는 셀카 찍을게요. 이렇게 티켓을 뽑으면 자기가 탄 위치에 그 숫자가 찍히는데 저기 이렇게 앞에 보면 숫자들이 있잖아요. 나중에 뭐 육 번에서 탄 사람은 지금 내릴 때 삼백이십 엔 내면 되고, 우리가 나중에 뭐 십칠 번에서 내리면 그때 그 십사 번에 뜨는 금액을 내면 돼요. 그러니까 일본 버스는 탈 때 그냥 티켓만 뽑고 내릴 때 내 위치에 대한 요금을 보고 그 요금을 내릴 때 내면 됩니다. 저는 아까 이거를 찍고 탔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찍으면 돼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백오십 엔 냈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음, 우리는 오백이십오. 뭔가 비즈니스 호텔 느낌. 침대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소영이랑 갔던 방이 더 큰 것 같아. 여기는 복도가 다른 데보다 조금 크고 대신 침대 옆이 조금 덜 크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편집하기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난 촬영을 해야 되니까 햇볕이 필요한데 여기에 어, 햇볕이 안 들겠다. 촬영 어떻게 해야 되지? 큰일이군. 이렇게 티비가 있고, 일본은 보통 이렇게 방에 잠옷을 주더라고요. 매일 빨아주더라고 이거를. 이렇게 잠옷을 안 가져오셔도 됩니다. 이 숙소도. 이렇게 냉장고 좀 해놓은 거 있고 공기청정기, 그리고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드라이기가 생각보다 좀 크다. 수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뭐 딱 그냥 뭐 그냥 뭐 화장실. 그리고 옷걸이 있고, 오! 다리미는 없네. 다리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벽뷰야.
그리고 전신거울이 있어. 가끔 전신거울 없는 데들은 나갈 때 내 모습을 못 봐서 너무 불편한데 여긴 있어서 다행이에요. 안녕. 이제 쇼핑을 하고 저녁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텐진역 근처에는 이 시간대에 지금이 일곱 시 몇 분이지? 지금이 일곱 시 반이거든요. 근데 일곱 시 반만 돼도 텐진역 쪽에는 다 이제 여덟 시에 문 닫고 먹을 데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하카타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막 야키토리 이런 좀, 어, 술하고 같이 먹는 그런 식당 가서 먹거나 해야 되는데, 어, 엄마가 그런 것도 안 땡긴다고 해가지고 국물 있는 거 먹고 싶다 해서 여기 이치란에 지금 가고 있어요. 제가 원래 이치란을 안 좋아해가지고 어, 진짜 옛날 몇 년 전에 처음 일본 왔을 때만 한 번 가고 한 번도 안 왔는데 지금 가보려고.
すいません、こちらご記入お願いい たします。
어, 혹시 韓国、韓国メニュー
韓国は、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までお進めいただいて。
짠! 이렇게 다 나왔어요. 짜라란! 내가 원하는 맛의 그 라면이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내가 시킨 토핑들. 오, 맛있겠구만. <laughs> 안녕. 이제 둘째 날인데 제가 내일 아침 일찍 돌아가니까 오늘이 뭐 마지막 날인 거죠. 후쿠오카는 이렇게 이틀만 짧게 오기에도 비행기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비행기 값도 그렇게 안 비싸고 그래가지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뭐 휴무 때 잠시 오기에도 되게 괜찮겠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이제 이틀 이상은 점점 체력이 딸려서 여행을 못 하겠어요. 근데 이틀밖에 안 오니까 막 화장품 이것저것 챙기기도 좀 그렇고, 근데 그렇다고 또 안 챙길 수도 없고, 또 이런 토너 패드는 쓰긴 써야 되겠는데 막 닥터 패드, 팩토 패드, 막 마스크팩 요렇게 다 챙기기엔 좀 무겁잖아요. 근데 얘는 이거 하나만 챙기면 돼요. 아비브의 부활초 콜라겐 패드 퍼밍 터치. 방금은 제가 이거 닥토로 썼잖아요. 근데 팩토로 쓸 때는 얘를 이렇게 반으로 가르는 거야. 얘가 이렇게 되게 잘 갈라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밀착력이 좋아져가지고 얼굴에도 이렇게 착 붙어요. <laughs> 잘 찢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또 찢어가지고 턱이랑 코에도 이렇게 딱 붙이기 좋고, 그리고 이게 크기도 커가지고 얼굴에 이렇게 지금 꽉 차잖아요. 그래가지고 밤에 마스크팩 대신으로 해줘도 너무 괜찮더라고. 그 요 패드 이름이 부활초 패드잖아요. 부활초가 이제 사막에서 자라는 식물인데 사막의 극한 조건을 이제 견디고 생존하기 위해서 수분을 전달하는 거나 아니면 수분이 손실되는 거를 방지하는 데 되게 탁월하고, 또 이제 이 피부 장벽 개선을 통한 보습 효과가 또 탁월하대요. 그래서 그런지 이걸로 팩도 한 오 분, 십 분 정도만 해줘도 이 피부 속에 뭔가 수분이나 영양감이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제가 이 패드를 쓰면서 되게 좋다고 느꼈던 게 막 토너 패드로 팩토했을 때 막 에센스 막 촉촉하게 흐르는 거 있잖아요. 그럼 흡수도 되게 느리고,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 봐봐. 짠! 그쵸? 그래서 오랫동안 막 흡수시킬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여행 왔을 때도 되게 좋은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얘가 막 말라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얘가 알고 보면 에센스를 되게 많이 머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한 통에 에센스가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들어있대요. 많죠? 제가 지금 나이가 이제 곧 서른이라 그런지 제가 slow aging에 되게 관심이 많거든요. 그거 알죠? 피부만 탱글해도 진짜 나이 안 먹는 것 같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화장품 찾을 때 이제 탄력 케어가 좀 되면서 제가 또 이제 민감한 피부다 보니까 진정도 또 돼야 돼. 근데 이제 또 장벽 케어도 돼야 돼. 근데 이제 얘 하나로 진정이랑 탄력이랑 장벽 케어까지 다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속보습 개선이나 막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 이런 것까지 다 완료를 한 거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이신 분들이 쓰시면 어, 진짜 만족을 하실 것 같아요. 이거 봐. 지금 이거 팩토 했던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짜면 어, 에센스 이렇게 많다니까? 이게 지금 런칭 기념으로 구월 이십오일까지 아비브 홈페이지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또 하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달아둘 테니까 그쪽에서 더 자세히 봐주세요. 그럼 이제 준비를 하고 맛있는 걸 먹고 또 <laughs> 쇼핑을 한번 가볼게요. 어, 여행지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안녕! 이제 이틀차 시작! 원래 다른 옷 입으려고 했는데 아니 오늘 삼십이 도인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 입어가지고 신발이 너무 안 어울려. 무슨 일이야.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해외에서 맛집 찾을 때 어떻게 찾는 게 괜찮냐면 네이버 일단 검색하면 진짜 너무 한국인들 맛집밖에 안 나오고, 일단 이렇게 구글 맵스에 들어가. 그런 다음에 음식점 이렇게 치면 내 주변의 음식점이 이렇게 리스트가 짜라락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평점도 보고 내가 원하는 식당을 찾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야끼니쿠가 먹고 싶다 이러면 여기다가 야끼니쿠 이렇게 검색을 해. 검색을 하면 여기에 막 근처 야끼니쿠 집들이 떠요. 그럼 여기 평점도 뜨잖아. 이거는 찐맛집 검색할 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약간 분위기 맛집 이렇게 찾는 법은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요. 그러고 나서 후쿠오카 이런 거 검색해, 아무거나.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장소를 들어가요. 장소. 이것도 아무거나 눌러. 그런 다음에 요거를 누르면 내 위치가 뜨거든요. 이제 그럼 내 위치가 찍혔죠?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반경, 난 뭐 한 요 정도까지 갈 수 있다 하면 요렇게 지도를 선택한 다음에 이 지역 검색을 누르는 거야. 그러면 여기 이 장소들을 태그해서 올린 게시물들이 쫙 떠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사진들하고 같이 음식점이나 뭐 카페 이런 거 볼 수 있는 거야. 카페만 보고 싶으면 카페 누르고 음식점 보고 싶으면 음식점 이런 식으로 눌러도 되고. 이렇게 저는 장어를 안 좋아하지만 장어를 먹어볼까 싶은데 이렇게 이름이 일본어로 돼 있으면 우리가 검색하기 힘들잖아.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구글 맵스로 열기 하면 이렇게 떠요. 그러면 뭐 리뷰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경로 누르면 이렇게 가는 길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맛집을 검색합니다. 맛있어 보이는 집을 저는 이렇게 저장을 해뒀거든요. 그래가지고 오기 전에 이제 맛있어 보이는 집이나 인스타로 찾은 집도 이렇게 저장해두고 내가 있는 위치에서 가까운 집 가는 것도 괜춘. 짠! 밥집에 왔습니다. 장어 장어. 어, 맛있겠다. 장어는 안 좋아하지만. 가자! 메뉴, 메뉴판 요렇게 있어요. 나 뭐 먹지? 근데 한국어로 다 돼 있어가지고 보기 편하다.
요게 장어 간인 것 같아요. 좀 징그럽게 생겼다.
오, 맛있겠다.
덮밥은 이렇게.
오, 이거 진짜 개맛있어. 오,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엄청 소스도 맛있고 엄청 야들야들하고 뼈도 없고, 음, 그냥 꼬치 먹는 느낌이야. 숯불꼬치.
음, 되게 맛있는데? 엄마 안 맛있나? 맛있네. 진짜 맛있다. 오길 잘했다. 짠! 내가 이거 먹고 싶어서 일로 왔지롱. 바로 여기입니다. 맛있겠죠? 어, 기대돼. 뭐야, 왜 안 열려? 아, 됐다. 오, 손을 대면 열린다. 신기하다. <gasps> 어머, 여기 빵도 엄청 많다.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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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겠다. <gasps> 어머, 맛있겠다. 우와, 끼나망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gasps> 어머. 근데 그 아이스크림, <gasps> 어머, 세상에, 이거 진짜 맛있겠다. <gasps> 어머, 맛있겠다. <gasps> 도너스도 너무, 어머, 도너스 진짜 맛있겠다. 이건 진짜 노티드다. 어머, 이 빵도 진짜 맛있겠다. 어머, 어머, 어머. 구백삼십오 원. 저희는 요거 아이스크림 크로와상에 담긴 거 먹고 가는 거, 그리고 컵에 담긴 거 먹고 가는 거.
카드 어디?
카드 어떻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빵을 직접 구워 먹는 건가 봐요. 신기하다. 여기 물 셀프. 짠! 요거는 내가 시킨 크로와상, 이거는 컵. 근데 아이스크림 양 자체도 이거 크로와상에 있는 게 더 많은 것 같아. 안 돼. 뚝뚝 흐르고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해. 너무, 어머, 세상에, 빨리 먹어야 돼.
음, 음, 무슨 일이야? 개맛있는데. 아, 나 휴지를 가지고 나올걸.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고 들어가? 이거 어떡하지?
하카타역 쪽 이온 에이티엠은 요렇게 요 매장들 보이는 요쪽 입구로 와가지고, 아, 출구? 이렇게 쭉 가요. 그냥 나갑시다, 일로. 출구로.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요런 풍경이 보여요. 근데 세븐일레븐은 트래블 로그이신 분들 뽑는 거고, 우리는 이제 요로 와가지고 왼쪽으로 이렇게 꺾을 거예요. 그럼 요 풍경이 나오죠. 저희는 저까지 갈 거예요. 자, 여기, 여기가 바로 우리 그 트래블 월렛 출금 수수료 무료인 이온 에이티엠기예요. 여기서 보세요. 과연 지금 오만 엔을 먼저 뽑고 이만 이천 엔, 오백 달러까지 뽑았는데 과연 수수료가 어, 안 나온 것 같긴 한데. 엄마 앱에서 한번 봐봐. 방금 이렇게 가방을 사고 왔고 tax refund까지 엠 삼 층에서 받고, 그리고 이제 하카타역에 그 진짜 아예 지하철역 안에 크로와상을 팔거든요. 근데 그 크로와상이 오, 맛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 크로와상을 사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매우 지쳤어. 이렇게 진짜 그 백화점 같은 데를 건너서 막 요런 지하철역 안을 들어오면 저기 있다. 저기 여기 여기다. 오늘은 줄이 별로 없네요. 여기.
동전 받기 싫어서 동전 내밀었는데 안 받고 동전 와다가다 무더기로 줬어.
지 바쁘다 이거지. 너무한 거 아니야?
바쁘니까 이런 거 셀 시간 없나 봐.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다다.
어. 이번 여행은 후쿠오카의 일몰을 좀 볼까 했는데 일몰은 무슨, 쇼핑하고 나오니까 이미 해가 다 졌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숙소로 가가지고 요 짐들 좀 놔두고, 그러고 이제 돈키호테 가가지고 돈키호테를 한번 또 털어보려고요. 아, 진짜 저 쇼핑만 하러 후쿠오카 온 것 같네요. 근데 쇼핑만 하러 왔더라도 한국보다 더 싸기도 하고 그냥 쇼핑만 해도 여행하는 것 같잖아. 맛집도 다니고. 진짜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한 번씩 힐링하러. 전 또 이렇게 컨텐츠도 뽑잖아요. 영상 두 개나 나온다고 이번 이틀 동안. 얼마나 한 것 같아 나는. 아, 힘들다. 제가 이번에는 트래블 월렛 카드를 잃어버려가지고 그냥 신용카드로 결제를 몇 번 했는데 얼마 빠져나갔는지 계산을 해보니까 한 수수료가 이 퍼센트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퍼센트면 꽤 크잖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트래블 월렛 카드가 최고긴 한 것 같아. 어, 얼마 못 뽑긴 하지만 뭐 여기서 카드 다 쓸 수 있고. 그래서 웬만하면 꼭 트래블 월렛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그 환율 쌀 때 뭐 구백 원 이렇게 구백 원 밑으로 내려갈 때 그럴 때 미리 환전을 해두시고, 그리고 여기 와서 한 달에 오백 달러까지는 이제 출금이 무료니까 한 칠만 이천 엔 정도 출금을 먼저 하시고, 그리고 이제 카드로 다 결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명품 살 때는 카드만으로 결제가 안 되니까 일단 최대한 현금을 뽑으시고 그렇게 하세요. 응. 엄마랑 같이 야키토리집, 제가 맨날 야키토리 무사시만 후쿠오카 올 때마다 가가지고 새로운 야키토리집 가보려고 했는데 바로 앞에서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모츠나베 집인 것 같은데. <laughs>
꼬밖에 안 나와.
이거 구글맵, 구글 렌즈, 구글 뭘로 하면 이게 나오노?
어, 여기 어, 일본어에서 한국어로
이거 구글 번역에서 이거 일본어에서 한국어로 한 다음에 카메라를 누르면 이렇게 찍으면 바로 번역을 해줘요. 저거는 꼭. 근데 믿지는 마. <laughs> 그냥 참고 정도.
땡.
대기 십오 분 정도 있을 거라고 해가지고 기다린다 했어요. 십오 분쯤이야 뭐. 여기 이름은 제대로 못 읽겠지만 야키토리 하치베인지 뭔지 여기에요. 꼬치 구워지는 중. 맛있겠다. 카메라 가져왔으면 저게 참 맛있게 찍혔을 텐데. 이렇게 바 테이블에 우리는 앉아 있어요. 그리고 눈앞에서 이렇게 바로 꼬치를 구워주셔요. 여기서 갖다 주시는 것 같아. 이렇게 꼬치집은 자릿세가 있는데 자릿세를 내면 요런 기본 찬을 줘요.
삼겹살이다. 음, 냄새! 냄새가 너무 좋아서. 음! 빨리 먹어봐. 훨씬 맛있다. 음, 자리에서 영수증 달라고 하면 영수증 주시고 카드나 뭐 현금 드리면 결제해서 자리로 또 가져다 주세요. 지금 둘이서 엄마랑 배부르게 먹었는데 육천오백삼십사 엔밖에 안 나왔어요. 오, 오, 좀 완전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체크아웃을 합니다. 쌩얼에다가 거의 뭐 패션 테러리스트로 나가는 중.
이거 누르면 되나?
택시에서 카드 결제할 때는 그 마스터카드 이런 거 누르고 여기 꽂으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캐리어는 캐리어 무게가 가족끼리 합산이 돼서 저는 엄마랑 같이 하나로 제 것만 맡겼고, 그렇게 하면 그게 무게 합산이 돼요. 이제 후쿠오카 여행 안녕! 다음 여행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한국 도착! 어, 그 비행기 탔을 때 휴대폰이 없어져가지고 휴대폰을 공항에 잃어버린 줄 알고 내릴 수 있냐고 여쭤봤었는데 내릴 수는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디 쪽에 놔뒀는지 기억나시냐고 여쭤봐가지고 여기 아니면 여기 있을 것 같다 말씀드렸더니 거기 찾아보고 있으면 분실물 센터 해가지고 다음 비행기에 보내주신대요. 근데 다행히 제가 의자 밑에 휴대폰을 놔둔 거였어요. 지금 바로 이 폰이에요. 그래가지고 휴대폰 분실하신 분들은 뭐 못 찾는다고 일단 생각하시고 혹시 모를 일말의 기대를 승무원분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세요. 안녕.
열 시엔 디붕!